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먼저 성함
혹시 마스크 좀 있을까요?
아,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마스크를 안 챙겨갖고 왔네요.
네. 성함 주신 다음에 소속 전화번호 서명해 주시고요. 자리에 앉아 계신지 한번 마스크 찾아볼게요.
짠! 오늘부터 삼 일 동안 공주에서 제민천 일대 원도심에서 어, 문화재 야행을 시작해요. 삼 일 동안이죠. 여기는 프린트라는 북카페인가? 그렇죠.
네.
저게 프린트라는 북카페고요. 여기는 여기 제일 감리교회인가요? 여기?
네.
아니 여기
제일감리교회 맞습니다.
그 제일 감리교회에 대해서 얘기 좀 해봐요, 얼큰이.
제일감리교회가 공주에서 최초로 생긴 교회죠.
크게.
그 감리교회고 백 년이 넘은, 네, 백 년이 넘은 교회입니다. 이게.
여기 유관순 열사하고도 관련 있지 않아요?
유관순 열사, 그러니까 이쪽 교회에 관련된 그 영명학교가 있는데, 영명학당에서 이제 유관순 열사가 그 당시에 공주로 와, 유학을 와서 공부를 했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선교사, 선교사 소개를 통해서.
여기가 공주의 제민천입니다. 원도심의 어, 줄기라고 해야 되나요? 제민천이 흘러서 금강으로 가죠. 저 이쪽으로 대통사지 공원 있고요. 밤에 제민천. 지금 야행을 하기 때문에 조명이 되게 화려하게 많이 켜있죠. 잘 안 보여요. 실제로 보는 게 더 이쁘긴 한데요. 제 카메라에 담긴 게 별로 선명하지도 않고. 또 공주 원도심 제민천 근처로 여행 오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여기 탑 있죠. 우리 이천십칠 년도 여기서 이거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생긴 탑인데, 그죠?
프리마켓. 음, 그때 프리마켓 했는데.
어, 그때만 해도 우리가 여기서 아무도 없어가지고 프리마켓 하고 그랬던 장소입니다. 당간지주 저 앞에 보물제 백오십 호 당간지주가 있죠? 모두 공연을 하나 봐요. 어우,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죠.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공주 가고픈 밤, 밤입니다.
글씨 잘 안 보이네요.
음.
저 앞에 진흥각, 옛날 공주 짬뽕이 있던데. 네. 여기 공주 하숙마을입니다. 예전 제 동영상에 여기 조금 낮에 거 나왔었는데. 공주 하숙마을. 공주를 상징하는 고마공과 고마공주. 아야, 이쁘다. 지나갔어, 여기. 저 앞에 카페가 새로 생겼네요. 원래 빈집이었는데. 어휴. 저기 진흥각입니다. 어우, 사람이 많아요. 가명길. 여기 지금 길 이름이 가명길이고, 저 앞에, 어, 저 앞에 문이 포청 뭐죠? 사대부고 앞에 포정사.
보정사. 보정사.
예, 저 앞에 포정사까지, 여기서부터 저 앞에 포정사까지 가는 길을 가명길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옛날 여기 가명이 있던 자리라서 길 이름이 가명길인 것 같아요.
커피값 육천 원.
뭐 이쁜 게 많네요. 작년에 비해서 올해 이쁜 게 좀 다양한 것 같은데 제품도 다양하고요.
음.
그거는 그거는
아, 환경 관련해서 뭐 모임 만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환경 관련해서 모임 만들면 사람들이 안 모여.
어, 작년에. 그래서, 그래서 또 하셨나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번에 환경교육을 복지관에서 하더라고요.
어? 아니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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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응.
네.
그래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뭐 배우면서 젊은 애들도 만나고 그랬어요.
음. 네.
그래서 캠페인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또 모임 그때 가지신다고 그래서 하셨나?
저야 모임 엄청 만들죠. 뭐. 채식 모임 만들었어요. 관심 있으면.
채식 모임?
예. 관심 있으면 들어오세요.
음. <laughs> 저는 원래 채식, <laughs> 고기를 좋아해요. 어, 체험 많이 됐어요?
어우, 정신 없었어요. 지금 좀 한가한
바빴어요? 어. 신경부 선생님 뵀어요? 우리 한번 가봐야겠다.
저 앞에. 가세요.
또 봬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어, 이영, 이영미 선생님? 어, 진짜요?
나 동화책 쓰잖아요.
어, 이영미 선생님이라고 해서 동화책도 쓰세요? 어, 그렇, 어, 이것도요?
상품 만든 거예요.
관련된 거에서?
네네네. 얘, 얘네 주인공 여기다 저기에서 새겨갖고
어, 이야, 우와, 진짜, 어, 대단한데요? 동화책도 쓰시고? 이야, 간수 엄마는 어떻게 잘 지내요?
요즘에 던킨 도너츠예요.
어, 거기 신간도 거기 터미널이요?
아니 아니 이인 휴게소.
이인휴게소에서, 아, 어, 저는 잘 몰라보겠어요. 많이 변화, 아, 마스크 써서 그런가?
많이 안 변했어. 똑같아.
그래도, 어, 안경을 안 쓰셨던가, 쓰셔서 그런가?
노안. 안 보여요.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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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시죠?
안 쓰면. 네.
<laughs> 우와, 동화책을 쓰시는구나.
저 잠시만 기타가 안 들려갖고.
어,
크림도 와인, 와인이 더 많이
여기도.
네, 이거 생방, 생방송 중이다 보니까
라이브의 묘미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대 만드는 과정에서 저희는 어떤 구성원으로 되어 있냐면요. 알아맞혀 보세요. 어떻게 됐을까요? 고등학교 스승과 제자의 모임입니다. 공주로 오세요. 지금 막간에 심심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래서 몰라. 그
품이에요? 아, 우리 여기 동시디 같이 하시는 선생님이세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 차 다 막아놔가지고 이제 끌고 오느냐고 죽을
예. 아까 어떻게 잘 오셨어요?
다 막아가지고 거기다 차 받치고 하나씩 날랐다니까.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이야, 이거 특이하다. 혹, 흑사랑 공방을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 제가 운영을 해요. 진짜.
원래 여기가 춘천 감- 가면길인데, 춘천 가면길이 다 이쁘게 잘 꾸며진 것 같아요.
아, 예.
예.
고생을 많이 했다.
공연 작년에 없었는데 올해 공연을 하니까 더 분위기가 사는 것 같아. 하나니까 작품이 더 잘 보여서 좋네. 저쪽에는 더 없지 왜? 예.
저희가 따로 설치한 거예요.
아, 그러셨어요? 어, 맞아요. 예.
준비를 사가지고
근데, 근데 이렇게 올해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우리가 더 예뻐요?
예, 더 이쁘거든요.
왜냐면 작년에, 그러니까 이, 이런 것들을 셀러분들이 세심하게 이렇게 신경 쓰셔서 그런 것 같아요.
작년, 작년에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예.
본인들이 스스로 조명을 준비해갖고 오셨었어요.
아, 그랬구나.
올해는 요거 네 개 두시고 끝났어요. 그래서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랬다니 하니까 훨씬 더 이제 자기 작품이 돋보이는 방법으로 준비를 하셨던 거죠.
아,
하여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기회 되면 또.
그러니까 저쪽보다 이쪽 <laughs> 뜨개 공예하시는 분. 아니에요. <laughs> 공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서. <laughs> 네. 작품이 작년보다 다양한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비누공예 하는 거야? 어. 오늘 간만에 진짜 사, 사람들 사는, 사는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어, 사람들 굉장히 많고, 어, 좋은 것 같아요. 꽉 찼어요, 사람들이. 다행히. 어, 저 깨재재하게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사진 찍고, 오늘, 아, 오늘, 어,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공씨디, 어, 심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진행하고, 뭐, 갑자기 저녁까지 먹고, 여기를 갑자기 오게 된 거라서, 막, 엉망인데, 저녁으로 매운 닭발을 막 먹고, 이제 콧물 눈물 다 찌끔찌끔 흘리면서 먹고 있는데, 오늘부터 야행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공주시에서. 그래가지고 여기 제민천 원도심 일대에서 야행이라는 걸 하고 있다고 그래서 참석 한번 보려고 왔어요. 자, 얼굴 야행이 무엇인지 얘기 좀 해주세요.
공주의 여덟, 여덟 가지 보물을 모아서 밤에 같이 즐기는 거. 그러니까 어떤 밤의 이야기, 밤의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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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을거리, 어떤 볼거리, 뭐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이제 여덟 가지 보물을 모은 게 야행이라고 하고 그 행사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도 이루어진 거고요. 그래서 공주의 여덟 가지, 여기 오시면은 공주의 여덟 가지 진정한 밤의 맛을, 밤의 맛과 멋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밤에 야시 막 이렇게 시간대별로 이름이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러면 그 여덟 시간 그거에 따라서 뭐가 틀리, 틀리나요?
음, 그 시간대에 따라서 뭔가 좀 행사가 내용도 바뀌긴 하고 막 그런 게 있죠. 근데 어, 큰 틀에서는 어, 그 여덟 가지 틀 안인데 그게 이제 장소마다 또 예를 들면 대통교, 대통교가 있고 저기 곳곳마다 조금씩 그 내용이 바뀝니다. 여덟 가지 내용이. 그러니까 여기를 오시면은 가는 곳마다 여덟 가지 새로운 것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
아, 그렇, 아, 그렇군요.
꼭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해마다 열리는 거죠. 봄, 그러니까 봄에도 있고 가을에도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일 년에 두 번.
일 년에 두 번이죠.
일 년에 두 번이에요.
아, 아, 저 지금 안경 쓴, 오늘 안경 쓴 모습 처음 보시죠? 저 오늘 오전에, 시, 아, 오후에 심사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이 드니까 이게 잘 안 보여요, <laughs> 글씨가.
네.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안경을 쓰고 나왔는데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닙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사람들도 많고, 음, 어우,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좋아요.
네.
코로나 좀 각자 알아서 안전 유의하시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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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참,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여기는, 어, 대통교예요. 대통교. 저희 대통교. 자, 공주의 대통교가 유명하지요. 여기 대통교는 이제 공주 공산성이라고 해가지고, 어, 세계 유산이 있지요.
네.
그 공산성이 어떤 곳이지요?
공산성은 백제 이제 시대에 그 성이, 성을 보호하던 그 성곽이 되는 거죠.
네.
예.
성곽이고 그 안에 이제 백제 왕이 거기서 거주를 했겠죠.
마을도 있고. 음, 음, 네.
공, 저 백성들과 함께.
네.
근데 이제 거기 안에서 거, 하다가 그때가 아마 불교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여기 절이 있는 곳까지 행차를 하셨겠죠.
네.
근데 그때도 여기에 천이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천이 있으니까 천을 건너야 되잖아요.
예.
그때 이제 건너던 다리, 그거를 이제 대통교라고 해서 지금까지 이 자리에서 이제 다리를 만들어서 이제 그거를, 그죠?
네.
의미를 나타내고 있고, 여기는 이제 유명한 브레, 저 북카페예요.
음, 예. 음, 네.
바흐라고 저희 여기 앞에 유명한 짬뽕집 있거든요.
음,
기능가. 거기서 짬뽕을 먹고, 자, 이쪽으로 와서 커피를 마시고 제민천을 보면서 이랬던 장소입니다.
음, 음, 음,
조금 더 가면은 당간지주가 있거든요.
네.
어, 당간지주 하면, 대통사지공원 당간지주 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생각난 게 이천십칠 년도에 프리마켓을 우리 했던 거.
음. 어, 공주가 지금 이렇게 활성화가 되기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음, 프리마켓 했던 거죠.
그쵸?
음, 네.
어, 한 오 년? 이천십육 년도만 해도 이곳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도 않았고 되게 썰렁하고 이제 인적이 드문 곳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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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 앞에 대통사지 공원이라고 해도 그 공원에 사람이 없었어요.
네. 음,
사람이 없고 막 바람만 불고 <laughs> 휴지만 날아다니는. 근데 그곳에 진짜 보물 백오십 호가 있었거든요.
음,
아까 대, 음, 뭐 당간, 저기 당간지주인데 대통교하고 연결이 되죠, 연관이.
음, 음,
그래서 거기 백 보물도 있고 해서 이제 그때 당시 저희가 이제 시민들이 어, 그 공원이 너무 아깝다. 그 공원을 좀 더 활성화시켜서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 여기 공원을 좀 공원에서 좀 공원 문화를 좀 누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저희가 그때 그 매개체로 프리마켓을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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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